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쿠투 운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2019년도에 일어났던 사회운동인데요. 일본의 한 여성이 여성 복장 규제 완화를 주장하는 사회운동이었습니다. 이시카와 유미라는 사람이 주도를 한 그런 운동인데요. 쿠투는 구두를 뜻하는 일본어 쿠츠와 고통을 의미하는 쿠츠를 미투 운동과 합쳐 만든 신조어입니다. 일본의 심한 복장 규제가 원인이었던 것이죠. 일본에서는 여성의 취업 과정 중에 면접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하이힐 착용이라고 해요. 일반 생활에서 신는 하이힐이 아니라 면접용 검정색 하이힐이 따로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러한 면접용 하이힐은 착용감이 매우 불편해서 오래 신고 있으면 발바닥에 물집이 잡히고 또 뒤꿈치가 쓸려서 피가 나는 등 여러모로 효율성이 좋지 못한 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취업 활동을 위해선 필수적으로 사서 신어야 한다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 쿠투 운동의 결실로 2020년 4월부터는 일본 항공, 그러니까 JAL이라고 하죠. 일본 항공에서 최초로 여성 승무원의 하이힐 의무 착용 규정이 폐지됐습니다. 또한 승무원과 지상직원 모두 신발 굽 0cm부터 허용되었다고 하네요. 이를 계기로 다른 항공사는 물론 호텔이나 관혼상제업 등 여성에게만 힐을 의무화하고 있는 이런 기업들에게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이힐. 이 하이힐의 기원은 기원전 3500년경 이집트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위층일수록 자신을 뭔가 돋보이게 꾸미고자 하는 건 예나 지금이나 별 차이가 없었나 봐요. 하이힐은 바로 이러한 고위층의 욕망이 만들어낸 사치품의 일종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하이힐은 당연히 남자들이 주로 신는 신발이었다고 해요. 여성은 다소 늦게 하이힐 착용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후 그리스와 로마 제국 등을 통해서 유럽 전역으로 하이힐이 퍼져 나갔다고 합니다. 현대 여성들이 하이힐 착용 목적으로 키가 커 보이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까치발 상태로 고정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다리가 가늘어서 각선미를 살리고 등심 비율을 좋아 보이게 만드는 역할을 이 하이힐이 하지요. 하이힐을 신은 채 발등을 드러낼 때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는 착시 효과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사실 발등이 드러나는 신발의 이 뒤축에 굽을 달아서 발등이 정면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어떤 시너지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뒷굽에 굵기가 가늘어지면 이 발 뒤꿈치에 체중을 싣는 게 어려워지고 결과적으로 발 앞쪽으로만 하중이 몰려서 발을 훨씬 더 피로하게 만든다고 하네요. 게다가 잘못 넘어지면 아킬레스건이 끊어져 버리는 충격과 공포, 극심한 고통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굽이 높을수록 신발의 각도가 올라가게 되고 발가락과 발꿈치 등 발에 걸리는 그 부담도 증가할 뿐 아니라 척추 건강까지 위험하다고 하네요. 이처럼 하이힐과 가장 밀접한 발꿈치, 우리 몸의 가장 아래 위치한 발의 뒤쪽 발바닥과 발목 사이의 그 불룩한 부분인 이 발꿈치는 종종 어떤 사람이 가진 능력이나 자질의 가장 낮은 수준을 비유할 때 일컫기도 합니다. 아이고, 그 집은 동생이 형의 발꿈치도 못 따라간다며 라는 식으로 말이죠. 오늘 청신호에서는 이 발꿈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발꿈치, 힐이라고 하죠. 이 힐을 높였을 때 우리는 하이힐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의 제일 첫 번째 책이 창세기입니다. 그 창세기는 우리 몸의 가장 위에 있는 이 머리와 또 가장 아래에 있는 발꿈치가 언급되어 있어요. 바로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He will crush your head and you will strike his heel. 그가 네 머리를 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3장 15절을 가리켜 원시복음이라고 합니다. 타락한 인간에게 최초로 복음의 약속을 보여준 그림이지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와 뱀에게 벌 주시는 종말론적 심판의 광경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선언 속에 하나님은 긍휼을 잊지 않으셨어요. 여인의 후손을 통한 구원 약속을 주셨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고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로 발꿈치와 관련이 깊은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자, 힌트를 듣고 누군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쌍둥이, 팥죽, 사닥다리, 씨름, 12지파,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의 아들로 쌍둥이 형과 태어난 생일이 같아요. 보통의 아기들은 빈손으로 응애하고 태어나지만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뭔가를 붙잡고 태어났어요. 바로 형 에서의 발꿈치죠. 하나님께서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나라가 네 태 안에 있다. 네 태 안에서부터 두 민족이 갈라질 것이다. 한 민족이 다른 한 민족보다 강하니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리브가가 출산할 때가 돼서 보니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있었어요. 먼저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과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했고, 그 다음에 동생이 나왔는데 손으로 형의 발꿈치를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불렀지요. 야곱은 그렇게 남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지만 숱한 고생과 몸부림 끝에 하나님의 다루심과 다듬어 주심으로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로 서게 됩니다. 비록 그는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의 천사에게 환도뼈를 맞고 쩔뚝이는 인생을 살아가지만 요셉을 비롯한 12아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기틀을 세워갑니다. 세 번째, 발꿈치. 성경에서는 발꿈치를 들다라는 표현이 매우 중요하게 나옵니다. Lift up heels. 발꿈치를 들다. 이는 말이 뒷발굽을 들어서 상대를 공격하는 모습을 형상화한 표현이에요. 그러니 갑자기 공격하다, 친구를 배신하다라는 상징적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제2대 왕 다윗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 때 자신의 참모였던 아히도벨에게 배신을 당합니다. 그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시편 41편에서 이런 노래를 불러요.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흑흑흑. 예수님께서도 다윗 못지않은 큰 아픔의 배신을 당하셨죠. 3년 동안 함께했던 제자 가룟 유다의 배신 행위를 예수님은 이렇게 인용하셨어요. 요한복음 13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다. 오늘은 이 힐이라고 읽히는 발꿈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어요. 사탄은 예수님의 발꿈치밖에 상하게 할 수 없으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사탄의 머리를 치는 승리를 이루신다는 놀라운 복음의 이야기가 발꿈치에 있었네요. 형의 발꿈치를 잡는 것으로 시작해서 평생 남을 속이는 자로 살아갔지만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로 세움받는 야곱의 이야기 또한 발꿈치로 시작했네요. 발꿈치를 드는 가룟 유다의 배신을 당하시지만 올곧게 십자가의 길을 완주해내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담겨 있네요. 이처럼 그 발꿈치가 가리키는 모든 이야기는 다 치유의 이야기였어요. 놀랍게도 발꿈치의 영어 단어인 힐과 치유하다의 영어 단어인 힐은 발음이 똑같습니다. 예수님의 발꿈치가 우리의 아픈 상처를 치유하시기 때문일까요?
Jesus heals our painful wounds.
청신호 가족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